She offered me some lace and she told me it would take me places. Now I can feel my face and I'm pretty sure she left some traces. Some good, some bad, doesn't matter if it feels amazing. She grabbed me by the waist, now she wanna tell me something crazy.
뭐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저의 졸업 날이고요.
한양대 형제가 등장해 버렸다.
<laughs> 저는 코스모스 졸업이에요, 여러분.
코스모스 피니까 알 수 있지.
더워, 근데 너무 더워.
졸업복을 섹시하게 소화해야 되는 그녀의 모습이다.
저는 오늘 졸업식입니다. 졸업 동기예요.
곧 죽을 사람의 모습. 점심 뭐 먹어요?
봐요?
응.
모르. 쭈꾸미?
맛있겠다.
너무 더워요.
자, 부모님 같이 찍으시죠.
저 졸업해요. 채널 H에서 와, 진짜 감동. 아, 죄송해요.
너 때문에 지금 다들 화장을 하고 있어, 갑자기.
아, 진짜요?
나오나
저 브이로그 나와도 돼요? 네. 완전 당연하죠. 인디아나 출세했다. 나 재리Jerie 언니 옆에 있다. 여러분, 저는 학교 방송국에 갔다가 엄청난 축하를 받고 이제 사범대 앞에 가서 가족사진 찍고 가려고 해요. 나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예요. 진짜 나 솔직히 졸업식 기대 안 하고 친구들도 안 불렀는데 지금 너무 행복한 하루입니다.
너 아침까지 아무 의미 없다 했잖아, 너한테.
아니.
너 아무 의미 없다 했잖아.
아니야. 아, 맞아. 아침까지는 솔직히 좀 오기 싫었는데.
저는 연타까지 내고 왔어요.
맞아. 진짜 감동이야, 이건.
아, 진짜 나는 최고의 오빠인 것 같아. 여러분 생각도 그렇죠. 저는 생각해도 그래요. 내가 돈 많다며.
갑자기? 저는 졸업식이 끝나고 너무 답답해서 집에 가서 다 씻어버리고 내일 녹화가 또 있기 때문에 광주 내려가려고 지금 용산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기차 타고 갈 거예요. 진짜 너무 행복했어. 그죠, 엄마? 나 완전 사랑받았지?
너무.
아빠 그죠? 진짜 사랑받았죠?
네.
오빠 그지? 나 진짜 사랑받았지?
너?
응.
너 추사랑?
오케이. 아, 제독이 분들도 진짜 DM으로 많이 축하한다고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안녕.
재리Jerie.
날씨 장난 없어. 대박이다. 진짜 가을이라니까요. 하지만 전 오늘 집에만 있을 거예요. 안녕. 저는 어제 밤에 서울에 올라와서 정말 너무 피곤해가지고 바로 쓰러져서 잤습니다. 그래서 오늘 늦게 일어났고요. 오늘은 집에서 하루 종일 쉬는 날이에요. 제가 집을 비운 지 좀 돼서 집이 많이 지저분해져 있거든요. 오늘 그거 대청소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할 예정입니다. 상쾌하다. 힐링버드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 딘토 립 제품도 쓰고 있는데 좋더라고요. 하나는 207번 피덴티아 제품이고 하나는 205번 유스티디아인데 유스티디아를 쌩얼에 발라줘요. 이게 유스티디아고 이게 피덴티아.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단백질 쉐이크랑 사과랑 키위랑 먹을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딱 미숫가루 맛. 지금 한창 옷을 입어보고 있었는데 치킨이 도착을 해서 당장 관두고 치킨을 픽업하러 갑니다. 뚜두두.
왜 배신하는 거야?
오빠가 근데 나 버리고 먹은 거 더 많은 거 알지? 저희는 뿌링클이 서로의 최애 치킨이기 때문에 같이 먹으려고 하는데 항상 시간이 안 맞아서 혼자 먹거든요. 그 배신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이야. 치킨. 아닌가? 오랜만이야. 냠냠냠냠 냠냠냠냠. 치즈볼이랑 뿌링클 반말이랑 먹을 거예요.
저는 팍살도 좋아해요. <laughs> 다 먹어, 다 좋아해. 짠! 치즈볼. 그럼 저 마저 먹고 올게요.
재리Jerie.
저는 이제 편집을 할 거예요, 여러분. 빨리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그리고 오빠랑 ASMR을 찍었는데 말이에요. 마이크 설정이 잘못되어 있었는지 마이크가 맛이 갔더라고요. 근데 제 키보드도 지금 맛이 갔네요. 충전이 안 돼가지고 <laughs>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충전이 안 돼 있는 내 키보드. 충전하실게요! 아니 그나저나 저 ASMR 찍은 거 어떡하냐고요. 소리가 들리질 않아. 이제 진짜 먹어볼게요. 너무 아깝지만 버려야 해요. 저 열 편집하고 올게요. 안녕.
재리Jerie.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친구랑 편집하기로 해가지고 나가볼 거예요. 오늘 날씨가 어떻지? 아니, 요즘 너무 추워지지 않았어요? 지금은 26도인데 최저 14도네. 일교차 환장해요. 어제 서울 올라왔거든요? 근데 기차, 뭐 버스도 그렇겠지만 저는 주로 기차를 타고 다니는데 너무 춥지 않아요? 그 안에가? 오래 타면 피부가 진짜 건조하거든요? 근데 요즘 무슨 일교차가 12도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안 나던 뾰루지도 나고 지들 마음이에요, 피부가. 그래서 요즘 잘 쓰는 스킨케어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바로 이 아비브 부활초 크림이랑 에센스 이거예요. 저 시딩 제품이 와요. 그러니까 자기 브랜드 한번 사용해봐라 이렇게 선물처럼 제품이 진짜 많이 오는데 감사한 마음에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돌아가면서 쓰고 있거든요. 써보면서 깨닫게 된 게 제가 스킨케어에 진짜 민감한 편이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너무 물 같은 제형은 안 촉촉한 느낌이라 싫고, 너무 가벼워서 싫고, 무거운 제형은 또 그 나름대로 답답해서 싫고, 향이 너무 강하거나 기능성 제품이라서 자극적이고 부담스러운 거를 싫어하니까 저한테 마음에 드는 제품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아비브에서 이걸 보내주셔가지고 우연히 썼는데 제형이 특이해가지고 뭐지? 하고 쓰는데 너무 좋은 거야. 한 2주 동안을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아비브에서 제품 한번 광고해보지 않을래? 하셔가지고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광고를 받게 됐습니다. 대박이죠? 부활초 에센스예요. 저는 스킨 다음 단계로 발라주고 있고 이게 제형을 보시면 약간 쫀쫀한데 기름지지 않은 제형이거든요. 제가 제일 선호하는 제형이 그런 제형이기도 한데 너무 물같이 흐르면 건조한 걸 못 잡아준다거나 또 그렇다고 너무 쫀득쫀득 기름지면은 찝찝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런 제형이 제일 좋더라고요. 에센스 안에 미세 오일 입자가 들어있대요. 그래서 더 부드럽게 발리기도 하고 좀 피부 깊숙한 곳까지 촉촉해지는 느낌이 확실히 있답니다. 아, 저 요즘 이렇게 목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목주름 생기지 말라고. 근데 또 이게 바르고 흡수를 시켜주면은 그 답답한 느낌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유수분 밸런스가 좀 잘 맞는 느낌이에요. 조금 어렵기는 한데 Triple Nutrition Complex라고 해서 3중 영양 컴플렉스로 아주 피부 속 깊숙한 곳까지 수분을 채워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와우, 어려웠다. <laughs> 그나저나 이거 이름이 왜 부활초 에센스인지 제가 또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따라란! 저도 부활초가 뭔지 몰라가지고 검색을 해봤는데 부활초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생명력이 진짜 강한 식물이더라고요. 사막처럼 진짜 극한의 건조한 환경 속에서는 이 잎을 펴지 않고 오므려가지고 동그랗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수분을 만나면은 바로 그거 수분을 흡수시켜가지고 다시 잎을 펼치고 초록초록 푸른 식물로 다시 태어나는 식물이 바로 이 부활초래요. 그러니까 사막처럼 그렇게 극하게 뭐 자외선도 엄청 높을 거고 엄청 건조할 거고 온도까지 높잖아요. 그 환경 속에서 이 수분 손실을 방지할 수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 성분을 화장품으로 만들었을 때도 보습 효과에 매우 탁월하기도 하고 피부 장벽을 좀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는 그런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환절기에 쓰기 딱 좋은 촉촉한 에센스로 태어난 거랍니다. 예! <laughs> 말이 너무 길어졌죠? 이렇게 에센스는 다 발랐고요. 그 다음에 요 크림. 패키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내가 아비브를 계속 봤을 때는 아비브가 경쟁력 중에 하나가 패키지인 것 같아. 너무 감성 있게 잘 뽑아요. 유후. 방금 그 부활초 이거는 50,038ppm이 들었고 이 크림은 30,380ppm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크림도 겨울철에 뭐 환절기 때 사용하기 좋은 고보습 또 고영양의 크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그랬잖아요. 신기해서 계속 써보다가 정착을 하게 됐다. 그 포인트가 이 크림에 있는데 이 크림 제형이 진짜 특이하거든요.
봐봐요. 이걸 이렇게 짜면 연고? 이렇게 말해도 되겠죠? <laughs> 근데 이걸 펴 바르잖아요? 그럼 굳어져 있는 대로 불편하게 발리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얇고 탄탄하게 스프레드가 되거든요? 이 제품이 아비브에서 출시한 크림들 중에 가장 고점도로 출시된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연고같이 버터같이 발리나 봐. 그나저나 여기 조명이 좀 별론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다 찍어놓고. 여긴 어때요? 좀 바꿔서 이렇게 해볼까요? 펴발라줍니다. 이 부활초 자체가 자생력 진짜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는 성분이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한 게 흡수가 진짜 빨리 돼요. 이렇게 산뜻하게 끈적거림이 없이 약간 뭐랄까 엄청 고농도인데 묻어나는 기름짐이 없는 느낌? 이렇게 보면 윤광은 돌잖아요. 근데 이게 전혀 찝찝함으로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코팅된 느낌만 들어요. 아무튼 요 두 개, 부활초 에센스랑 부활초 크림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마저 준비하고 친구 만나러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 만나기 전에 들를 데가 있어가지고 차 끌고 나왔습니다. 지금 4시 반이어가지고 곧 있으면 차가 밀릴 텐데 제발 차가 막히질 않길 바라봅니다. 만났는데 지금 데스티니예요. <laughs> 우연히 지갑이 같은 포케를 먹으러 왔습니다. 잘 먹을게요.
내가 구독자분들 대신해서 물어볼게. 언니, 아니요, 그건 안 궁금하고요. 자켓 정보 알려주세요.
자켓은 여기 띄워드릴게요. <laughs> 바지도 띄워드릴게요.
바지는요? 아, 아침에 안 찍었어요?
네, 안 찍었죠. 편집하면서 이거 먹을게요 이러면 포케를 먹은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썰어도 됩니까?
네, 야무지게 썰어볼게요. 나 브런치 처음 먹어봐.
진짜? 잠깐만, 좀 먹어볼래? 먹었어? 어때?
맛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맛이 존재해?
<laughs> 이거 안 먹어.
얼른 먹어야겠다. 아이스크림 다 녹고 있어.
포크로 먹어.
같이 먹어. 그럼 나 먼저 먹을게.
이 사람 한 입으로 두 말하네.
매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브런치즈가 뭔지 모르겠다.
아니야, 그 약간
무슨 역할이야? 풍미.
야.
Oh,
재리Jerie.
안녕. 부모님을 모시러 용산역에 가는 길이고요. 이것도 준비해서 기분 좋게 해드리려고 <laughs> 이것도 준비했어요. 한번 용산역으로 가서 부모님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도라방스. 진짜 너무 좋은데? 날씨 좋은 날 드라이브하면 기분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잖아요. 거기다가 우리 부모님이 오시는 날이니까 나는 더 설레지. 그럼 전 다시 운전하러 가보겠습니다. Welcome back! <laughs> 너무 웃기다. 엄마도 같이 서봐. 웬일이야. 효녀 정재희가 아빠 건강검진 다 픽업해드리고 이제 수서역. 고마워, 딸. <laughs> 안녕. 조심히 가.
재리Jerie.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리예요. 저 지금 눈두덩이에 모기 물려가지고 <laughs> 이렇게 됐는데요. 아니, <laughs> 귀엽다, 귀여워. 저는 오늘 네일 밖으로 갔다가 시험이 있어가지고 아마 공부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일샵 같이 가보실게요. 안녕! 나 이거 좀 진짜 어떡하지?
어떡해. 갤레리도 봤지롱. 어, 안녕하세요. 머리를.
저기 유튜브 보신대. 그 간호사분이시래. 진짜 많이 그러는데? 대박.
재리Jerie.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미용실에 가고 있습니다. 항상 받는 선생님이 원래 홍대 쪽에서 일을 하시다가 마곡 쪽으로 가서 지금 제 집이랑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머리를 너무 잘해서 포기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글쎄 제가 이틀 전에 성수 쪽에서 편집을 했거든요. 맥북 충전기를 놔두고 온 거예요. 정신머리 어딨어? 그래가지고 아까 막히는 성수를 뚫고 찾아왔습니다.
왜냐면 오늘도 편집 공장을 돌려야 되기 때문이죠. 오늘 미용실 가는 거는 항상 모델로 가는 헤어샵이라서 너무 부었지만 어떻게 애써 숨겨보고 가는 중입니다. 어제 저 떡볶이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었어. 지금 여기는 차가 이 속도로만 10분 넘게 가고 있고요. 그래서 충전기를 찾아서 미용실을 가느라 지금 한 1시간 정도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한 20분 정도가 남았다는 그런 끔찍한 일이 있네요. <laughs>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가에서 지금
아이, 부끄러워라.
여기 에어컨을 틀어놓긴 했는데 혹시 이게 좀 더우실 수도 있으셔가지고 약 바르시다가 보시기에는.
응. 아마 그럴 일 없을 것 같아요.
아, 괜찮으세요?
진짜 추위 너무 많이 타가지고.
아, 진짜요? 그러면은 <laughs> 괜찮아요. 아니 근데 실물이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
응. 아유.
실물이 뭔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응.
영상으로 볼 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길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는 게.
맞아, 맞아요. 와, 근데 진짜로 이렇게 생겼지?
I never got it, why'd you have to go? I guess this world's too slow for you. I think there's beauty in the gray, the cold, but you just want
머리 끝.
And there's no way I can beat it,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청담동 며느리 같은 느낌? <laughs> 저는 이제 편집을 하러 갈 겁니다. 예쁘게 머리 받고 편집하러 가는 정재희의 인생. 행복해요.
자, 저는 집에 들어왔어요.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11시 35분이고요. 세안하고 왔고 며칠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제품들로 스킨케어 마무리할게요. 먼저 부활초 에센스. 아비브가 원래 제품이 순하기로 유명한 거 혹시 아시나요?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laughs> 자랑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아비브 제품은 그 순한 거는 진짜 믿고 쓰는 제품이기도 한데 이것도 과연 순할까 하고 제가 여쭤봤어요. 근데 이 두 제품 모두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믿고 쓰는 아비브.
아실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사람들이 저한테 스킨케어 어떻게 하냐고 여쭤보시면 저는 진짜 늘 한결같이 대답하는 게 순한 제품을 자주 여러 번 두드려서 흡수를 잘 시켜라, 이거였거든요. 소개해드린 이 아비브 제품도 그 순한 제품 중 하나예요. 아우, 또 말이 내가 너무 많다. 이렇게 에센스도 다 발랐고 이 크림으로 마무리할게요. 진짜 이렇게 얇게 펴주면 흡수가 좀 빨리 돼. 신기해. 이렇게 스킨케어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꿀팁도 하나 들고 왔는데 올리브영에서 10월 한 달간 프로모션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두 개의 기획 세트가 있어요. 첫 번째 세트는 이 부활초 에센스 50ml랑 크림 30ml, 부활초 핏 한 매 이렇게 3개 해서 30% 할인율로 18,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원가가 27,000원에 판매되는 상품이 18,900원에 판매가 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크기는 75ml인데 기획세트 1번에 있는 크림은 50ml입니다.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획세트는 크림 있잖아요. 이 75ml 크림 두 개에 24,500원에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원래 35,000원이던 게 30% 할인 받아서 24,500원에 구성이 됐습니다. 이런 스킨케어 제품을 할인율이 적용된 좋은 시기에 구매하면 더 땡 잡은 것 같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10월 한 달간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까 올리브영 가셔서 한 번씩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시기가 또 그 여름이 끝나가기 때문에 가벼웠던 스킨케어에서 조금은 더 진한 스킨케어로 넘어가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10월 한 달간 올리브영 가셔서 이거 기획 제품 한 번씩 봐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편집을 마저 하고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늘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